제발 도전자 잘 들어와야 돼 이제.
몰라요. 아까 그 프로게이머 분이 또 가가지고 소문 냈을 수도 있어요. 그 바닥에.
야,
야, 5만 원이래.
자, 지금 이태준하고 접선했거든요.
야, 진짜요? Evermore.
이걸 보시면 이제 얼마나 5만 원을 잃기 싫어하는 <laughs> 얼마나 그가 간절한지.
<coughs> 오케이. 오케이, 이태준 go go. 됐어.
오신답니까?
됐어, 됐어, 됐어.
아, 온다 온다 온다.
됐어, 됐어, 됐어. 야, 근데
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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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셨다 오셨다 오셨다.
할만해.
이태준하고 <clears throat> 아니, 이태준하고 같이 할 사람이 누군지 모르잖아.
할만해.
근데 중요한 건.
그렇지, 그렇죠.
왈도쿤 재도전 해볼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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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영광인데? 솔직히 영광인데?
영광? 아, 해볼 수 있잖아.
아니야, 아니, 아니, 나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시청자분이랑 하는 게 나아. 나 이미 했잖아, 그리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무나. 자, 과연 이태준, 막 브론즈 오고 그러면 개꿀잼인데. 그지 시키.
그지?
플래티넘.
전 시즌 플레.
플레네.
이거 혼자 해볼 만하다.
메이 48시간. 총 플레이 타임.
메이 48시간?
거의 화이팅.
메이. 그리고 한조 19시간.
이기면 5만 원 준다, 이기면.
껌값이라네.
아씨, 지면 어떡하지?
될라나 근데.
지면 뭐 형 이제 저분들한테 그냥 5만 원 드리면 되는 거야.
이 정도면 거의 지금 히든 카드 꺼낸 거 아닌가요 저희?
<laughs> 그지, 나 솔직히 <laughs> 약간 반칙이죠? 아, 이태준 트레이서 꺼냈어.
타이밍만 본다. 이
오.
빡게임이다, 빡게임이다.
타이밍만 본다. 이 타이밍.
겐지, 저쪽도 겐지 most pick이에요. 둘 다 most pick.
Most pick이다. 저 그지 시키는 둠피스트 꺼냈어.
몬스피스 같다.
이거 애매한데?
둠피스트? <laughs> 둠피스트.
저 내가 봤을 때 힐러 해야 되는데, 힐러 저 사람. <laughs> 야, 이거
아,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
둠피가 나오네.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걸 둠.
아, 안 되는데? 힐러 하지?
아, 둠피스 대박네.
에바 개반데? 제발. 제발, 태준아!
제발.
루시오 잘라줘라! 제발!
이번에는 껌값이라네.
경기 바로 따이죠.
야야야야야야야!
오, 채웠어.
안 된다! 안 된다!
아, 아이고.
물음표 뭐냐, 물음표.
지금 뭐에 당한지 몰라요.
물음표.
힐러 하세요, 일단.
아, 바로 바꿨다, 바로 바꿨다.
힐러 하세요.
<laughs> 일로 하세요.
힐러 하세요, 일단. 이태준 힐러 하세요. 자, 그지시키 힐러 하세요. <laughs>
그지 길려야죠.
안 하죠, 안 하죠. 근데 안 하죠.
근데 안 하죠?
<laughs>
와! 와, 이태준!
오!
이태준! 제발!
제발.
태준아! 안 돼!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태준아! <laughs> 와, 존나 잘해!
와!
까비.
이거 내가 힐러하면 이긴다.
와.
이거 힐러하면 이긴다.
저 그지시키님이 힐러하면 이긴다, 이거.
거든요, 힐러를.
이거 힐러하면 이겨.
안 하네요.
근데 끝까지 안 하죠?
오, 맥크리 자리 보세요.
저런이 플레이죠.
맥클 다리가 좋아요.
힐러 했다, 힐러 했다, 힐러 했다.
와!
와! 와, 존나 잘! 와!
와, 헤드.
와, 와! 와!
와! 미쳤어요.
아니, 진짜
아,
<laughs> 아니, 메르시 나왔어요.
존나 잘하네, 진짜. 와.
메르시 어디 갔다가 이제야 가서 죽나요?
<laughs>
메르시 너무 늦었어.
그러니까
메르시 너무 늦었어. 아니야, 이제 붙었다. 이제 메르시랑 붙었다. 이거 역전 가능하다, 이거. 태준아.
정말 고마워.
부탁한다, 진짜.
형님.
제발.
리타이준.
제발. 제발.
저희 5만 원을 지켜주세요. 수호신.
<laughs> 와, 야.
리타이준.
와, 그냥 다 맞추네?
와.
와, 와!
우와.
와!
와, 이거 말도 안 된다.
와! 진짜 말도 안 된다.
맥크리 제구력 저 정도임?
<laughs>
와, 저거를 섬광을 맞냐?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와,
와.
우승환인 줄 알았네.
온다, 온다.
저쪽 긴장했어요, 저쪽도 지금.
이거 존나 긴장되겠다. 저 겐지도 못하는 겐지가 아니거든?
와! 와!
와, 와!
겐지? 와! 떴어요!
에반데?
루시오 혼자 나왔어요!
거짓말 아니야, 이거? 트레이서 꺼냈다, 트레이서.
그래. 와, 트레.
자, 저쪽 랭커 트레이서 꺼냈어요.
필요합니다.
와.
와, 방금 예측 성강.
와, 예측.
치료를 시작할게요.
여기서 석양.
와!
와, 까비, 까비, 개까비.
아, 맞았어요!
깜짝이야.
뭐하죠? 왜 멈췄죠?
오.
뭔가 채팅 치고 싶었던 것 같은데요?
멘탈 터졌어 방금.
<laughs> 오, 오,
멘탈 터졌어.
오.
오, 와, 미쳤다, 미쳤다.
메르시 잘렸어요.
잘렸어, 메르시
아,
메르시 잘렸어요.
잘렸어.
메르시 끊겼어요.
태준아, 안 된다. 제발, 제발, 안 된다.
아!
그렇지. 아, 미쳤다. 아, 안 된다.
아!
안 된다.
1kill 남았어요, 1kill.
안 된다.
된다. 이거 진짜 안 된다. 이거 안 돼.
이거 메르시라도 끊기면 큰일 나거든요.
아,
반가워요.
제발.
이거 진짜 메르시도 지키고 상대도 잡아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아, 비트 나왔어요.
소리방벽. 끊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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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었어.
오! 오! 비트를 끊었어요.
와!
아!
아, 아깝다.
아, 경기가 울었다.
근데 진짜 잘한다. 한 번 더 할래? 한 번 더 할래?
아,
한 번 더 할래? 한 번 더?
근데 이거는 진짜 왈도쿤 만약에 붙었으면 진짜 어떻게 될지 몰라.
그래, 왈도쿤 나나 같이 해줘라. 한번 보고 싶다. 진짜로.
내가 지금 뭐가 되냐고.
진짜로 이거
<clears throat> 왈도쿤 줄게.
아니 진짜 근데 어떻게 될지 몰라. 나 에임 보니까
왈도쿤 준다. 이거 승점 상관없이. 이거 연승 상관없이. 이벤트.
번외 경기.
그냥 번외로 변의 경기로.
난 방해만 해.
연승 상관없이. 일단 4연승은 맞고.
아,
아, 영광이지 이거.
왜냐면 지금, 야, 이대로 끝내면 이태준 지금 자존심 스크래치 개났어, 지금. 안 돼, 안 돼.
어깨 개무거워.
왈도쿤이 아나 한번 보여줘. 자.
지금 라이트하게 하고
아나가 소용이 없어.
자, 그지 치킨이 수고.
이거는 루시우 해야 돼, 루시우.
오케이, 시작했습니다. 자, 고래패밀리의 마지막 희망 왈도쿤 루시우 케어 얼마나 오지게 잘해줄지. 자, 이따이준 맥크리 따일 것 같습니다.
케어해줘야죠.
오, 좋아 좋아. 왈도쿤 케어 좋았고, 왈도쿤 케어 좋았고.
오, 넉백 좋았어요.
야, 이제 좀 박빙인데. 왜냐면 왈도쿤도 금하거든요. 와우!
아!
와! 아니 나왔죠. 아니, 이태준.
아니!
아니. 아, 이태준도. 야, 근데 랭커 겐지 진짜 잘한다. 이 사람도.
그러니까.
진짜 잘한다.
지금 맥크리 케어 안 해주죠? 빨리 케어해줘야 돼. 와, 저쪽.
와.
루시우!
와. 와, 왈도쿤도 한복해주고 있어.
와!
아, 지금 따라잡았어요, 또.
2대2, 2대2.
2대2, 2대2.
이게 어느 쪽이든 한 명이 끊기면은 바로 뚫리기 때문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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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와, 씨.
이게 지금 섬광!
우와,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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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씨, 떨어질 때 그거 다 맞추네? 다 개피. 하지만 루시 아무것도 못하죠?
와, 그 찰나의 순간.
아, 루시우 도망가기 바쁘죠.
루시 아무것도 못하죠? 도망가는 게 최선입니다, 지금. 잘 도망갔어요. 근데 왈도쿤이 되게 잘해주고 있어.
아, 근데 이렇게 되면 또 태그거든요.
아, 여기서 또 왈도쿤 탓을 합니다. <laughs> 이태준 왈도쿤 탓합니다. 이거 어쩔 수 없거든요. 근데 상대 루시오가 루시오 장인이라 루시오 정말 깔짝대면서 잘해주거든요. 자, 상대 겐지.
용검!
와, 아, 랭커 너무 잘하는 거 아니냐. 아, <laughs> 장비 꽂고 싶다네. 아, 지금 본인 마우스가 아닌가 봐. 본인 마우스가 아닌가 봐. 자, 아직 모릅니다. 아직 몰라요. 이태준이거든요. 프로게이머거든요. 아시아 서버 1위거든요.
나는 게임.
오, 태준아? 왜 그러니?
약간 지금 멘탈이 조금 나가신 것 같아요, 지금.
<laughs> 본인 마우스가 아닌가 봐.
오, 비트 좋고요. 와.
와. 이것도 루시오도 잘리겠죠, 이거 슬슬. 바로, 루시오 잘 버텨줍니다.
이거 서로 호흡이 너무 잘 맞아요.
1점 남았습니다. 1점, 1점, 1점.
호흡이 너무 잘 맞는데요, 지금.
아, 근데 저쪽 듀오가 진짜 미쳤어. 이거 10연승 하겠다. 아니,
하면 할수록 더 호흡이 잘 맞아, 이분이.
아니, 이태준도 안 되면은 뭐 어떻게 해야 돼? 에스카 오늘 경기 있냐?
10년지기 중마고 아닙니까?
<laughs> 와, 와.
와, 하지만, 아, BT, 우리 루시우는 그렇게 못하죠?
아, 루시오 너무 잘해준다. 아, 루시오가 너무 잘해. 아니, 우리 루시오도 그렇게 막 못하는 건 아닌데 지금 저쪽 루시오가 너무 잘해.
맞아, 맞아.
겐지도 겐지인데 루시오가 깔짝깔짝이 예사롭지가 않아요.
아, 자꾸 막.
와, 저거 봐, 저거 봐.
와!
아, 잡았죠?
이걸 에임으로 극복해내야 된다, 이건. 초집중하죠?
우와! 와, 진짜 숨 막힌다.
와.
지금 1점 남았거든요. 이거 진짜 역전하면 이태준 이거 <laughs> 진짜 리스펙.
인정. 가태진.
이태준한테 5만원 줘야 돼 이건.
리얼 가태진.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아우!
우와.
우와!
케어해줘야 돼, 케어해줘야 돼.
루시우가 여기서 또 깔짝거려서 대신 맞아줬거든요.
우와! 우와! 한번만 우와!
어! 안돼 안돼.
김어치 나왔다! 와!
자, 저기서 용검으로 그냥 마무리해버린.
야, 몰라, 이거 졌어. 아.
아. <laughs>
<laughs> 아, 저걸 몰라, 무서워.
아, 근데 잘해. 아, 근데 랭커 겐지 진짜 잘해.
와.
이길 수가 없다.
아, 야.
응.
태준아. 인재랑 듀오 고? <laughs>
어디까지 추잡해질 수 있는 거야, 우리?
어차피 우승은 이태준
아, 안 되는데.
어떻게 저런 분들이 왜 프로게이머가 못 되시는 거지?
<laughs>
관심이 없나 보죠.
해도 질 것 같아.
아, 여기서 장비 탓을. <laughs>
아,
아, 오케이, 오케이.
한국지요?
<clears throat> 다음에.
맞게.
아, 뭐, 야, 그만해.
자, 맞게.
추잡해. <laughs>
<laughs>
이번엔 이길게요.
얼마나 자존심이거든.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금화 한번 초청.
미남 인생?
<clears throat> 금화로 갑니다, 금화.
미남 인생 그만.
바로 왔어.
와!
와.
오,
오케이. 금화다. 금화다.
바로 왔네.
이분도 겐지 맥크리 위도우메이커 즐겨하시는 분이네요.
아. 전 시즌 금화, 현 시즌 금화. 현역 금화네요, 현역 금화. 4400점. 와. 지금 이태준 겐지 꺼낸다고 했으니까, 네, 기대하겠습니다.
이거 이길 순 있나?
오케이.
안 돼, 안 돼.
고고. <clears throat>
근데 겐지 루시오 조합이 진짜 장난이 아니야 저쪽에.
맞아.
아, 근데 진짜 저 사람들 내가 봤을 때 20연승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이 기세면?
진짜로.
아니, 유재용, 이태준 데리고 와도 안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지금 미남인생님이 루시우가 또 주챔프가 아니어서
아니야, 그건 아니야.
안 또 류재영님 오시면은 또 모르죠.
유재영님은 아니야.
어? 둠피스트 했다.
사람이 아니야, 그거.
겐지 랭커 둠피스트 했어?
둠피?
저쪽이 오히려 이태준님 팀이 오히려 겐지 루시오.
아, 이태준이, 겐지 루시우. 둠피스트를?
둔피가
아, 겐지랑 비슷하지 근데?
그렇죠.
그렇긴
플레이가
느낌은 비슷하죠.
한데.
어떻게 할까? 기대되는데.
아, 근데 이게 둠피가 그렇게 좋은 맵은 아닌 것 같거든요.
뭐 생각이 있겠죠.
그렇죠.
랭커니까. 뭐 우리가 뭐 아가리 털어봤자죠. 와우! 와, 잘하는데!
오!
그렇죠, 저렇죠. 저런 것 때문에.
아, 좋네. 나쁘지 않은데? 선택? 야, 이거 겐지 썰겠는데? 아, 겐지가 붙기가 애매하네, 둠피스트한테. 와!
와, 근데 로드호그.
어?
근데 컷 해줬어.
로드호그 걸렸어, 로드호그? 그마?
깜짝 로드호그.
그마 로드호그? 맞겐지 하자고.
겐지. 아, 주자파다.
멋있게 하자고.
주자파다.
아, 와!
아, 소류겐.
아, 둠피스트가 겐지를 찢네?
네, 카운터예요, 카운터.
와, 카운터 맞고.
와, 그 와중에.
야, 이거.
이거 오히려 더 일방적인데요.
그러니까. 와, 둠피스트 또 잘하는 랭커기 때문에. 예, 우리가 막 골드 플레이에서 노는 둠피스트가 아니기 때문에 또.
그렇죠.
와.
주먹의 질이 달라요.
와.
저거는, 쟤는 원펀맨이죠. 우리는 뭐,
진짜
네.
그냥 라이더?
좀 비슷해.
무면허 라이더 수준인데.
<laughs>
저 사람 원펀맨이거든. 자, 용검 꺼냈죠?
오!
용검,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잘라주고, 둠피스트 잘라주고.
와, 루시오 도망
루시오 잘라야 돼요.
루시우.
되게 잘 갔어요.
아, 근데 루시우가 진짜 루시우가 진짜 너무 잘해준다.
설마, 설마.
안 잘려.
잘 들어간다.
야, 아, 루시우 잘렸구요.
딜도 좀 잘 들어줘요. 와우.
아,
와.
야.
이게 보통 한 명이 잘리면은 힐러는 엔간하면 잘리는데 안 잘려서 이게 엄청난 도움이 되는 거예요.
<laughs> 또 바꿨어요. 또 바꿨어요. 바꿨어요.
<laughs> 카운터 들고 오네, 찍찍. 아, 맥크리 떴죠, 맥크리.
아.
카운터인 카운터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자, 둠피스트 날라옵니다. 개무섭네요.
저런, 자, 궁으로 막아주고요.
오, 라쿠.
궁궁궁궁궁.
야, 공구 잘 뺐어요.
자, 이태준 근데 지금 숙소가 아니라서 본인 장비가 아니기 때문에 에임에 약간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laughs>
<laughs>
아, 저 미남인생 저분도 금하거든요.
와.
그것도 랭커 가까운 사람인데. 아, 저 사람 왜 이렇게 잘하지? 자, 2점 남았습니다.
움직이고 있어요.
자, 이게 원래라면 다 맞췄을 거야, 그죠? 본인 장비였으면?
아, 근데 약간 멘탈이 깨졌어요. 멘탈이 깨졌어요, 지금.
아, 아니야. 근데 루시우.
아, 우리 로드호그는 뭐하고 있었나요?
<laughs>
아, 로드 이거 돼지 두루치기인가요?
이 사람도 이 사람도 랭커인데. 이 사람도 랭커인데.
두루치기.
아.
아니.
아하니.
아니. 그만하자, 태준아. <laughs> 다음에 또 하자. <laughs> 숙소에 있을 때, 그때 연락하자. <laughs> 저참.
싸웠지만 잘 졌다.
<laughs>
<laughs> 내일 하자, 내일.
와우.
아, 내일 에스카랑 이태준 데리고 올 테니까 숙소에 있을 때.
헐, 진짜?
<clears throat> 아, 근데 진짜 잘하네.
그러니까.
둠피스트 하는 사람이 진짜 잘한다.
아,
내일 시간 되면 내일 또 하자. 기대할게. 진짜를 보여줘. 응. <laughs> 응, 수고했어.
<laughs> 응.
얼른 나가. 다음 사람 와야 돼.
<laughs>
<laughs>
진짜, 진짜 너무 처참하다. 너무 처참해.
아, 이거 진짜.
세 번을 내리치고 나가게 돼.
아, 방금은 또 이길게요!
응, 나가죠.
라고 말까지 하셨는데.
고맙다. 오늘 갑자기 초대했는데 와줘서. 다음에 또 즐게 하자. 수고했어. 네. 근데 약간 여기서 인터뷰 한번 하자. 여기 그 저거 뭘로 읽어야 돼?
스가시?
스가 때?
스가시?
그 아무튼 두 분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clears throat>
스가스 헤이드?
17세? 와.
후아유 2세?
14.
14세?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14세가 지금 15세인 <laughs>
나랑
와.
마우스를 잡을 수 있는 손이죠.
아, 당연히 뭐 3살도 잡는 거.
그네 공식 배웠나?
근해 공식 근데 저도 모릅니다. 죄송합니다. 와,
나랑 10살 차이, 13살 차이 나잖아.
<laughs>
나 뭐 했지? 나도 게임 좀 열심히 해둘걸. 자, 다음 도전자 받겠습니다.
<laughs> 나이만 먹고 끝인가요?
눈물 나네. 행복한 7만원. 실버.
실버.
잠깐만요. 근데 밑에 분이
오, 금화.
아,
<clears throat>
네.
근데 이게 또 듀오 게임이랑
저분은 태극기 듀오다, 태극기 듀오.
아, 듀오 게임이라. 예.
한 명만 잘해서는 안 돼요.
아니, 이 14세 루시우가 너무, 너무 잘해줘.
진짜 잘해.
아니, 그러니까 이 사람이 겐지로 날라댕길 수밖에 없다니까, 지금.
맞아, 맞아.
아. 자, 일단 한 분은 금화입니다. 한 분은 실버고요. 금화가 생각보다 많네요. 금화가 흔했어. 나는 왜 금화가 아니지? 됐다.
오, 성공!
오, 와, 루시우 존나 잘해. 와!
저 루시우 백업이 좋았죠, 저거는.
아니, 와!
어?
오, 그걸 잡아? 아니, 근데 루시오가 안 잡혀. 와, 와, 14세 진짜.
와, 이게 원래 한 명 잡히면은 1+1으로 잡혀줘야 되는데 루시오가 너무 너무 도망만 잘 댕기니까 이거 오오오오오오 이거 모른다!
우와, 방금 루시오 백업.
이거!
잡히나요?
아니 안 잡혀!
아, 조금만 났어요.
아, 얄미워 죽겠네.
젊은 애라 그런지
자, 결국 모스트 꺼냈어요.
날아다니네.
모스트.
겐지.
아, 결국 랭커 겐지 꺼냈죠. 빡쳤거든요.
아, 여기는 그렇죠. 이렇게 1+1으로 잡히는 게 정상이거든요. 이렇게 잡히면.
그치. 이렇게 루시우 잡혀줘야 되거든. 바로 힐러도 잡혀줘야 되는데 저쪽은 1+1이 안 돼가지고 승점을 챙길 수가 없어요, 더 이상. 이 루시우 먼저 자르려도 루시우가 너무 무빙을 잘 쳐주니까 이거 그냥 프리 딜 넣거든요.
와!
아니 무빙 어디 뭐 학원 다니나?
와.
자, 용검 꺼냈고 숨어있는 정크랫 자르고 맥크리까지. 와, 큰일났네 이거. 와, 아무도 못 이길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너무 강하다.
아,
이길 수 있는 사람 있을까?
정크랫이
아, 이 사람들 이길 사람 진짜 있을까?
<laughs> 정크랫 더 처참하게 박살나고요.
<laughs> 아, 금화 겐지, 랭커 겐지.
아, 뭐 불쌍하지.
아, 근데 저 루시우가 계속 깔짝대면은 루시우를 잡고 싶은데 너무 잘 도망댕기니까 어찌할 바를 모르고 그 순간에 상대 딜러가 잘리기 때문에 루시우가 너무 잘해요.
아, 끝났어요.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저 랭커 겐지가 잘하는 것보다도 루시우가 너무 잘한다.
케어가 진짜 잘해요. 케어를 진짜 잘해요.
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는 게 문제야.
아, 맞아요.
이거는 솔직히 이태준 이겼다.
이거 안 돼요. 그만 두 명 붙여줘야 돼요.
솔직히 이건 인정해야 된다. 금화 두 명을 붙여야 된다 이건.
그만 밑에 안 돼, 이제. 절대 안 돼.
금화 밑에 안 돼. 이태준 이겼는데 이거 이태준 위에 또 있냐? 없잖아. 금화 왔다. 토리.
루디님 그만.
아, 이분 아나, 디바.
위에 분도.
그다음에 현재는 젠야타, 윈스턴. 밑에 분도 그마네요. 둘 다 그마네요. 아, 근데 조합이 안 맞을 것 같은데.
요거
이분은 한번 랭커였네.
와, 로드호그 163시간.
4400점이네요. 준 랭커. 이분 루디님도 랭커고, 토리님도 거의 뭐 그 준 랭커네.
네.
랭커네. 둘 다 랭커네.
둘 다 근데 성향이 둘 다 탱커 유저인 것 같아서.
그렇죠.
이게 또 조합이 또 문제이기 때문에.
근데 궁합이 좋아가지고 궁합이.
내가 빨간 팀 제냐타 로드호그.
저렇게. 아,
젠야타 로드호그?
제냐타 바꿨네요.
이거 넣었잖아, 이거 넣었어요.
바꿨네요, 제냐타.
<clears throat> 토리님이 젠야타 most고 루디님이 그 로드호그 most군요. 일단 자기들
아나 나왔어요, 근데.
코리님 안으로 바꿨어요.
네, 토리님 아나도 근데 많이 했더라고요. 네. 일단 자기들 most로 꺼냈습니다. 일단은 또 아나 로드호그 나쁘지 않지.
와.
바로 맞네.
와 씨. 와. 계속 케어 좋아, 케어 좋아.
괜찮아. 그 정도로는 안 죽어.
아, 그래 실패.
와, 재웠다!
자, 수면.
와.
근데 이거를 루시우가 백업을 할 것 같은데.
와! 오, 이거 좋다!
와우!
근데 루시오 안 잡히죠, 또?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루시오 절대 안 잡히죠.
와.
루시오 절대 안 잡히죠?
아, 왜 또.
어, 이거 잡히라!
와!
와! 와, 끄는 거를 재웠어, 또!
와!
와.
와, 씨, 야, 이거! 이거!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끌렸어요!
자, 궁도.
끌리고!
아, 아이고, 아, 로드.
아, 아나 케어해주고, 아나 케어해주고, 아나 힐 밴, 아나, 와, 루시오가
와! 와, 루시우.
와.
와, 낙사시켰네? 와, 박빙인데 이거 재밌다.
자, 죽여놓고 바로.
이거 재밌다.
이거 제일 박빙이다, 내가 볼 때.
와, 케어 계속 들어오는데 맥크리가 계속 딜 꽂고. 와, 이걸 또 끌어서!
끌렸어요? 아, 근데 넉백.
와, 근데 또 바로, 와! 바로 튕겨냈죠?
석양이 엄청 빨리 차요.
계속 맞추니까.
아, 와, 뒤에서 또.
계속 맞추니까. 와.
오, 끌었어요.
오! 와, 근데 잘 끈다. 로드 진짜 잘 끌어. 침착하게.
로드.
아니, 루슈가 왜 이렇게 미친놈아!
아, 안 잡혀요, 안 잡혀요.
아오, 진짜.
아, 벨티하고 도망가는
와!
끌었어요.
수준이거든, 지금.
와!
오!
오!
야, 개 잘 끌어! 아나!
오!
야, 이거 모른다.
역전했죠?
이거 몰라, 이거 몰라, 이거 몰라, 이거
역전했죠?
이거 모른다.
몰라요.
이거 진짜 모른다, 이거 진짜 모른다, 이거.
이거 몰라요, 진짜. 와.
자, 일단 루시우 소리방벽 있거든요. 이번 판.
와!
아,
자,
아, 오, 또 끌었어요.
끌렸어요.
아.
와, 바로 성강으로 케어해주고.
힐 밴, 아.
자, 궁.
와, 궁.
로드 궁.
아, 루시우.
로드 궁, 로드 궁. 맥크리 잘라주고.
아, 맥크리 잘라주고.
루시우까지, 루시우까지.
아, 루시우 잡힐 것 같은데요.
와!
와.
아, 이거 연습 끊기겠는데, 이거?
자, 지금 저쪽도 로드호그 들어왔어요, 지금.
로드 꺼냈죠, 로드 꺼냈죠. 랭커.
로드루시우.
결국.
끌었죠?
아.
와, 와,
힐 밴.
와, 재웠어요.
와. 야, 아나 너무 잘 준다.
상대 로드호그 힐 밴이에요.
개피거든요? 또 끌었어.
끌었고요.
너무 잘 끄는데? 아나 끌렸고.
아, 끌었어. 우와.
와!
와, 이거 이렇게 되면은
바로 힐 밴. 아, 생체 수류탄 너무 잘 들어갔고 또.
이제 괜찮을 거야.
아나 뒤에서 계속 힐해주고 생체 와!
와. 와!
<laughs>
큰일 났죠, 큰일 났죠. 도망쳐야 되죠.
자, 혼자 어떡하나, 혼자 어떡하나. 아, 이거 잘려야지, 잘려야지.
아. 아, 근데 또 2점 차로 줄었어요, 또.
아, 근데 그 순간에 또 루시오가 그걸 낙사시켜.
또 끌었어요!
끌렸어요!
와! 한 명 남았어요.
와! 아, 로드호그도 진짜 잘하네.
보셨습니까? 바로 끈 순간에 생체 수류탄을 힐 밴 시켜.
루시오는 딜러 잘리면 그냥 바로 냅다 도망쳐갖고 절대 안 잡힙니다.
그렇죠.
둠피스트 나왔어요, 상대.
자, 둠피스트 꺼냈죠, 둠피스트. 랭커 둠피스트 잘하거든요.
아나 노리러 가죠, 아나 노리러 가죠.
자, 아나 혼자 지금 고립된 상황에서 로드호그가 빨리 와서 케어를, 아나 못 지켰고요.
아나 지켜줘야 돼요, 아나 지켜줘야 돼요.
자, 혼자 남았죠.
1점만 나면 끝나요.
일단 공 들어왔는데.
1점만 나면 끝나요.
자, 이거, 아, 발대고 미쳤어.
몰라요, 이거. 몰라요, 이거.
야, 이거 모릅니다.
몰라요. 아, 오케이, 좋아요.
이거 모른다.
이거 모른다, 이거 모른다.
자, 한타죠. 이거 마지막 한타죠.
이거 모른다. 진짜 모른다, 이거. 끌리면 끝난다.
검은 그대로고요.
끌리면 끝난다.
검은 그대로예요.
아, 못 끌어.
소리방벽. 야, 지금 들어가야지. 지금 들어가야지. 지금 들어갔고, 바로 잘라주면, 아나 잘라주면, 아나 잘라주면, 아나가 죽질 않아.
오, 아나 노리죠, 아나 노리죠, 아나 노리죠.
와!
어떻게 됐죠? 어떻게 된 거죠?
이겼습니다.
도전자 승리.
도전자 승리. 아.
와.
와.
나 손에 땀나.
지렸다.
나 손에 땀나요.
내가 게임한 것 같아 이거.
와.
와.
와, 이걸 끊었다. 연승을 끊었어.
방금 구원자 파티네요.
와.
구원자 파티.
아니, 근데 로드호그가 너무 잘 끌어. 와.
근데 로드도 로드인데 아나가 미쳤어요.
아니야, 다 잘해, 그냥.
아나 생체 수류탄 타이밍 진짜 장난 아니에요.
끌면은 그냥 습관적으로 그냥 바로 그냥 자동으로 그냥
바로 앞에다가 그냥 로드고 앞에다가
아니 이미
생체 수류탄이
그냥 딱.
끄는 거를 안다시피 던졌어요.
보고 서로를 믿은 거죠. 마치 이제 서태웅과 저기 뭐냐 강백호처럼.
강백호, 그렇죠.
<clears throat> 아, 저 두 분한테는 그래도 7연승 하셨으니까, 문상 10,000원은 드릴게요. 10,000원씩. 매일, 아니, 아니다, 50,000원씩 줄게, 50,000원씩. 50,000원씩 줄게. 너무 재밌었어, 덕분에. 덕분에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장난 아니었다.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